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브이엠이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최근 들어서 이제 신규 상장이 되면은 많은 종목들을 찍고 있는데 대부분의 종목들을 제가 매수해라, 급등할 거다, 관심을 가져라 이런 말을 잘 안 해요. 그죠? 예를 들어서 뭐 라메디텍 같은 경우도 계속 그랬었고, 이노스페이스도 계속 그랬었고, 그쵸? 그 외에 뭐 이제 그리드 위즈도 그랬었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을 제가 신규 상장주 더 빠질 거다, 기다려라, 때가 아니다, 저가 매수 지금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에이치브이엠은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 타점 오는 순간 쓸어 담아야 됩니다. 슬슬 매수 준비를 해야 되는 종목이 에이치브이엠이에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지금 어떤 관련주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십사 년도 하반기에 가장 큰 시장 주도주가 여러분은 어떤 게 될 것 같나요? 냉정하게 생각을 해서 객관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말고 트럼프 관련주 아닌가요? 트럼프 십일월에 있을 미국 대선보다 더 큰 이벤트가 있나요? 정권이 바뀌는 거예요, 정권이. 그쵸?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잘 봐봐요. 트럼프가 십일월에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재선이 되든 안 되든 결과적으로 공화당에서 미는 대통령은 누구예요? 트럼프예요. 바이든, 민주당 쪽은 바뀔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이제 오바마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바이든한테 사퇴를 요구하고 있고, 민주당이 전체적으로 이제 바이든과 트럼프의 이미지가 지금 너무 트럼프 쪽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러다가 민주당이 패배죠. 필패요, 필패. 그러다 보니까 조기 사퇴하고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십일월에 누가 되든 간에 그때까지는, 지금 몇 월 달이죠? 칠월 말이죠. 칠월 말부터 십일월까지는 여기서 어떤 관련주가 제일 갈 거다? 트럼프 관련주가 가장 갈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트럼프 관련주를 우리 미친 듯이 찾아야 돼요. 미친 듯이 매수 준비해야 돼. 에이치브이엠이요. 왜, 왜 에이치브이엠이 트럼프 관련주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트럼프가 공화당이 정권을 잡자마자 하는 게 뭐일 것 같아요? 하는 게. 아시는 분. 전 정권 흔적을 지우는 거예요. 전 정권 흔적을 지우는 거. 트럼프가 지금 계속 막 아이알에이 폐지하겠다. 그쵸? 어쩌고 저쩌고 하겠다. 이게 뭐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진 어디 갔어? 사진이 있는데 그 이렇게 딱 봤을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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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거 한마디로 얘가 계속 얘기하잖아. 아이알에이 전기차 보조금 지금 전기차 보조금 폐지. 그쵸? 부터 시작해서 바이든 암호화폐 규제 강화, 암호화폐 활성화. 한마디로 얘기해서 전 정권의 흔적을 지우는 거를 하는 거예요. 민주당에서 가장 민게 여러분 뭡니까? 전기차예요, 전기차. 전기차는 민주당의 정책 스탠스에 가까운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 난리는 치는 거야. 그러면 민주당과 반대로 되는 우리 공화당의 정가, 저 그 공화당 정권의 색깔은 뭔가요?
방산이요, 방산. 또 하나 있죠. 뭔가요? 우주항공이에요. 방산 우주항공 관련주 에이치브이엠 아니에요? 그쵸? 우리가 어떠한 시장 테마가 형성을 해서 급등을 할 때 이전에 굉장히 오랫동안 악성 매물대가 있는 종목들 vs 위에 저항 매물대가 별로 없는 신규 상장주, 그쵸? 유통 물량이 바글바글바글바글해서 개미들이 드글드글대는 종목 vs 신규 상장주라서 유통지수가 얼마 없는 품절주, 뭐가 더 급등하던가요? 뭐가 대장주 가던가요? 이거예요, 이거. 에이치브이엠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뭐 때문일까요? 이 종목이 우주항공 섹터라서 그래요. 이 종목이 방산 섹터라서 그래요. 트럼프 관련주로 시장 주도주가 형성이 된다. 그 중에 방산 우주항공 간다. 대장주 갈 확률 매우 높습니다. 관심을 가져야겠어요? 안 가져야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부터 매수를 준비를 하지만 아직은 애매해요. 아직은. 그렇죠? 왜? 추세 전환에 관련된 시도는 나왔어요. 하락 조정이 나와. 양봉이 떠. 근데 이때는 왜 추세 전환 시도가 안 됐죠? 단기 추세. 오일선에 안착이 안 됐기 때문이야. 그쵸? 오늘 금요일날, 오늘 지금 토요일인데 오일선 안착이 됐어요. 전일보다 거래량이 증가가 됐어요. 양봉으로 매수 마감됐죠. 매수세 우위가 됐어요. 전형적인 추세 전환 시고, 시도입니다. 그쵸? 지금부터는 우리 매수를 준비해야 돼. 종가상으로 이게 끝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월요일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추가로 이렇게 상승이 안 나오고 바로 음봉으로 떨어져. 그것도 시가 개파락이야. 그럼 뭐야 이거? 더 떨어진다는 거야. 기다려야 돼. 반대로 내일 만약에 이 가격대가 유지가 되면서 한 번 더 양봉이 나오거나 어쨌든 간에 이러한 추세가 유지가 돼. 오일선을 이탈 안 하고 오일선을 그대로 안착. 혹은 조금 더 매수세 우위가 점점 더 강해져. 이러한 흐름이 보이면 이거는 그냥 바로 매수 들어가야 돼요. 그쵸? 물론 혹시나 하니까 추가 매수할 거 하나 놔두고 분할 매수 들어가야 돼. 자, 일단 그런 부분들은 제가 월요일날 주가 흐름을 보면서 이제 문자 발송을 드릴 거예요. 문자 발송을 드릴 건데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H라고 구독인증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희가 그 옛날부터 꽤 오랫동안 진행을 했죠. 이러한 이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뭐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삼 년도 이제 유월 달부터 작년 유월 달부터 유튜브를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뭐 손절은 딱 하나 나왔어요. 이거는 다 뭐야? 매집주예요, 매집주. 이십사 년도 똑같이 매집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종목 한 개도 손절 안 됐어요. 딱 가지고 있는 종목 하나, 세명전기입니다. 이거 칠십삼 퍼센트 절반 매도하고 남은 절반 보유하고 있는데 현금 비중이 너무 빵빵해요. 그죠? 그 중에 하나 트럼프 관련주 우주항공이나 방산 들어갈 거예요. 그거를 제가 에이치브이엠 들어갈지 다른 종목 들어갈지 그거는 지금 고민 중에, 고민 중에 있는데 다음 주 내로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매집주는 이런 식으로 드려요. 아예. 그쵸? 장전에 매수 사인을 좀 많이 드립니다. 얼마 이하 매수, 왜 매수 나가는지 브리핑. 그쵸? 그때 뭐 이제 이거는 삼월 달에 나간 거죠. 그쵸? 그리고 매도 문자 똑같이 보내드려요. 이거는 오월 팔일 날 두 달이 안 돼서 매도 사인 나갔는데 이렇게 시가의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그쵸? 이거는 아홉 시 전에 매도 문자가 나간 거죠. 전체적으로 나가는 거는 구독자 종목 추천으로 나가고 개별적으로 대응 나가는 거는 이렇게 종목 대응이라고 나가요. 열세 건밖에 없죠. 시노펙스 영상 찍다가 대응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따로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게 이미지 캡처본이 아니에요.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실시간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면서 클릭해 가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에이치브이엠 역시도 이 매수랑 매도에 관련된 이제 어느 정도 이 타점 같은 경우는 구독자분들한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잡아드릴 건데 요거 좀 크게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미리 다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빠르면 다음 주 오 거래일 이내에 저점 잡혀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 매물대를 얼마큼 소화하는지에 따라서 이 부분이 이 정도 선까지 올 수도 있고 이 정도 선까지도 올 수도 있고 이 신고가 넘어서 아예 신고가 랠리를 갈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한 부분들, 이 이슈에 관련된 브리핑, 공시에 관련된 이 브리핑, 매매에 관련된 브리핑 전부 다 이제 같이 잡아드리니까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H라고 구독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이러한 부분들 받으시고요. 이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대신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애정의 댓글 작성 정도 부탁을 좀 드립니다. 자, 일단 이런 것들을 예상했을까요? 예상해서일까? 이 재무적 투자자 애들, 그쵸? 펀드 애들, 투자 조합 애들 보면은 기가 막히게 다 삼 개월까지가 보호예수 걸려있어요. 일 개월, 삼 개월. 그쵸? 지금 날짜가 칠월이죠. 삼 개월이면 여러분 얘 상장되고 언제 상장했죠? 날짜 보면 유월 이십팔일. 그쵸? 삼 개월이면 언제예요? 구월 이십팔일까지. 그쵸? 어. 결과적으로 일 개월 뒤면 언젠가요? 칠월 이십팔일이죠. 칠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이 딱 뭐예요? 십일월 되기 전에 트럼프 한참 떠들고 있을 때예요. 그쵸? 이런 것들을 분명히 나는 노렸을 거라고 봐요. 얘네들이 대부분 이 물량들이 exit가 될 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질질질질 흘러내리는 상태에서 이 물량들을 전부 다 팔 수 있을까요? 이게 하나의 그룹이 아니라 몇 개의 이해관계자들이 얽혀 있는데 서로 지들끼리 눈치 싸움 할까요? 절대 안 해요. 그쵸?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데서는 아래에서 매수세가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호가창이 굉장히 얇고 비어 있어요. 매도 체결이 안 돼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중간중간 매도 때리면서 차익 실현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떤 곳에서 진행을 했었죠? 두산로보틱스. 그쵸? 이 종목이 신규 상장되고 나서 이때는 제가 뭐라 그랬죠? 계단식 하락 세 번 들어갈 때 매수해라. 계단식 하락 한 번, 계단식 하락 두 번, 계단식 하락 세 번. 이때가 매수였죠. 언제 매도해라? 이 개월 이 펀드 애들, 투자 조합 애들이 팔 때 매도를 해라. 신규 상장 시월 오일, 최고점 이월 달입니다. 아, 십이월 달입니다. 시월부터 이 개월이면 십이월이죠. 십이월 달. 어때요? 정확했다는 거예요. 이때 왜 이렇게 급등할 거라 예상했죠? 그때 로봇 관련주가 시장 주도주 될 가능성 컸기 때문이에요. 똑같아요 지금. 에이치브이엠 우주항공 시장 주도주 하반기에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트럼프가 미는 섹터이기 때문에. 왜? 공화당이 미는 섹터이기 때문에. 그렇죠? 트럼프 미국 대선, 십일월 미국 대선보다 더 큰 이벤트는 없어요. 아시겠죠? 트럼프가 대선 안 되면 어떡하죠? 뭔 상관이야. 우리는 십일월 전에 팔 건데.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 파는 거잖아 우리 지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브이엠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우리 모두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한 번도 빠짐없이 공일공 삼이일 오이사팔로 H라고 구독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확실한 대응 꼭 받으시길 바래요. 제가 참고로 얘기를 해서 이런 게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누구나가 매수를 할 때 야, 이 구간 무조건 쓸어 담아야 돼요. 매수해야 돼요. 급등할 사유 봅니다. 하지만 우리 한 가지 간과하고 있죠. 그래서 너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도 매도하라고 얘기를 해? 누구도 이 얘기를 안 해. 어떤 유튜버도 매도를 하라고 안 해요. 주가가 계속 고점에도 더 갑니다. 이번엔 반등이에요. 이번에 급등이에요. 이거 떠드는 애들이 대부분입니다. 고점 매도를 잘 맞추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 매수만 잘 맞추는 게 아니죠. 그쵸? 자, 보세요. 이거 예를 들어서 에이치엘비 삼월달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 매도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월 파이널 리뷰 나오고 개급락했죠. 엔캠 이번 주 거래정리 역시도 안 되죠. 이 날짜 한번 보세요. 이월 이십육일 날 내일은 반드시 이걸 하세요. 뭐야? 매도하라고 합니다. 그쵸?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내일 정도는 일단 매도를 하고 보이시죠? 매도하라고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그것도 최고점에서. 엔캠 언제였죠? 이월 이십육일 이날이에요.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양봉. 이거 누가 봐도 신고가 랠리 더 갈 것 같잖아. 대부분이 주가가 이렇게 되잖아요. 봐봐, 이렇게 되잖아. 어디 갔어? 이렇게 되잖아요. 이 상태에 있어. 뭐야 이거? 야, 이거 더 갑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내일 팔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이렇게 떠들어. 나 혼자 매도라고 합니다. 보이시죠? 이월 이십육일 다음날 매도하라고 했으니까 다 매도했을 거 아니야. 그 다음날 주가 급락입니다. 급락. 보이시죠 여기? 급락하는 거. 그쵸? 이거를 어떠한 정확하잖아. 저는 조작 불, 조작 가능한 인증을 안 해요. 조작 불가능한 거잖아 이거 지금. 마찬가지죠. 에브리봇 이월 이십이일, 이월 이십이일 뭐라고 이게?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또 여기서 이월 이십이일 날 내일 매도하라고 하죠. 신고가는 지금이 아닙니다. 내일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그 다음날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다음날은 당연히 급등하지. 왜? 내일 매도하라고 하니까. 이월 이십이일 내일 매도하세요. 다음날, 다다음날 하한가 갑니다. 하한가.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런 사람이. 그렇죠? 대부분이 에브리보 이러한 자리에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이러한 자리에서 봐봐. 봐봐. 봐봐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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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이렇게 가면은 자, 여기서 대부분이 스크롤 보이시죠? 더 급등합니다. 누가 여기서 매도하라 그래? 더 간다 그러지. 그렇지 않아요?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열 명 유튜브 찍는 새끼를 다 그렇게 얘기했어. 그쵸? 다음날 어떻게 됐다? 하한가 갔다. 하한가 가니까 어떻게 된다? 잠적. 유튜브 영상 안 올라와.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현실. 그쵸? 자, 에이치브이엠. 매수를 잘하는 게 다가 아니죠. 그쵸? 매도까지 잘해야 수익이에요. 그리고 저 아직 매수하라고 얘기 안 하고 있죠. 왜? 이 추세 신호가 진짜인지를 이제 우리는 구별을 해야 돼요. 그 제 전문입니다. 제가 저점에서 고점에도 전문이에요. 전문. 그쵸? 자, 이런 데서 대한전선 이월 오일 날, 그쵸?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거? 아마 이 정도쯤에서 얘기하나? 어디서 얘기하지? 하여튼 요거 제가 아마 매수를 여기서, 여긴가? 아마 제가 매수하라고 얘기해요. 일월 십일일 날 또 매수하라고 했고 이월 오일 날 매수하라고 했고 한번 보세요. 구매 안 했을 거야. 그쵸? 이전에 제 영상 봤어도 어떻게 일단 기다렸을 거죠. 지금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돼. 이걸 일월 십일일 날 얘기한 거 이월 오일 날 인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월 오일에 또 매수하라고 합니다. 대한전선. 일월 달이 언제예요? 일월 십일일. 여기 아니야, 여기? 보이시죠? 일월 달. 이월 달 언제야? 여기 아니야? 유상증자로 급락이 나왔어요. 유통 물량만큼 유상증자를 해서. 대부분이 뭐야? 주가가 급락할 거다. 답 없다. 팔아라. 비중 줄여라. 나 혼자 또 급등한다고 얘기합니다. 정확하죠? 에이치브이엠 제가 이 매수 매도 잡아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 아직까지도 안 보내신 분들 일시 정지 잠깐 누르시고 H라고 구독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 반드시 받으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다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공식 이렇게 일지를 남겨드려요. 여기 세명전기 천이서 검색하면 또 아까 제가 보여준 그런 연, 그런 인증 영상 뜹니다. 그쵸? 신성 에스티 천이서 또 떠요. 신성 델타테크 천이서 또 떠요. 대한전선 천이서 제가 방금 보여줬고 진짜라는 거예요. 진짜. 그쵸? 이러한 종목을 제가 매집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대박 매집주 받고 싶다. 이거 제가 어, 이십삼 년도 유월부터 진행을 했었죠. 한 번도 제가 돈 받고 리딩 하던가요? 저 그런 적 한 번도 없잖아요. 공일공 삼일일 오이사팔로 H라고 구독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이 에이치브이엠은 에이치브이엠대로 실시간 문자 발송 무료로 받으면서 수익을 보시고, 그쵸? 이 매집주 들어가셔서 제이의 월급 통장 만들기 프로젝트 빵빵하게 진행을 하셔서 저 천이서의 팬이 돼주셔서 제가 채널에서 올려드린 영상 항상 구독 취소 안 하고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